나 아까 저거 먹어서. 우리는 아까 삼계탕 먹어서 그리고
오늘은 총 9대 소양강 청평사 코스 한번 가도록 해보겠습니다. 아직 저 바람 놓고 있는 중이죠?
네.
예, 저거 다 충전되면, 예, 충전되면 출발하도록 할게요.
네. 힘들게 꼽았는데.
아니, 핀을 이렇게 거꾸로 꽂으시면 어떡해요? <laughs>
언니 나 먼저 들어갈게. 잠깐 비켜줘 보세요.
아, 이상하게 안 들어가.
잠시 있어봐. 이게 텃세가 심해, 이게.
들어가, 빨리빨리.
난 못 들어가.
됐어. 됐어. 이제 나가요, 나가.
어디로 와?
예?
얼른 가. 너 가.
잠시만 있어봐요. 아니, 들어와요. 아, 앉으세요, 앉으세요. 잠시만 앉으세요. 그대로. 자, 조심. 좀 더 뒤로 왔어야 되는데. 됐어. 후진, 후진. 천천히. 있어봐, 있어봐. 있어봐, 있어봐. 자, 이제 뒤로 앉아서 넘어오세요. 천천히. 자, 후진합니다. 자, 손잡이 항상 센터라고 생각하시고, 자, 내려놓으세요. 일단 저 따라오세요. 오늘은 청평사 소양강댐 정상주차장에 차를 주차하고 청평사 선착장까지 편도로 한 4km 정도 됩니다. 지금 10월 말인데 10월 25일, 26일 토요일. 날씨는 굉장히 포근하고 바람이 한 1에서 2 정도, 예, 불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, 아침에 수영하시는 분들이 먼저 입수를 많이 하셨습니다. 자, 그러면 한번 안전하게 청평사 선착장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환복할 옷 안 가져오셨어요? 아, 그러면 일어나세요. 근데 일어나야지 계속 일어나죠. 오늘 소양호 청평사 코스는 총 9명의 패들보드 크루가 모였습니다. 한 달 전에 왔을 때는 아직까지 이렇게 단풍이 안 들었었는데 지금은 완연하게 모든 산이 단풍으로 다 물들었습니다. 아, 바람이 살살 불고 너무 좋네요. <laughs> 기온도 딱 그 패들보드 타기 좋은 기온인 것 같아요. 바람도 선선하게 불어주고, 예, 딱 좋아. 저 앞에 나가면은 약간 구름이 좀 정체가 돼 있을 것 같아요. 물안개가 피어오르고. 저 수영하신 분 되돌아오는가 보다.
아우, 더 멋지세요. <laughs> 아, 저희는 저기 시흥. 예, 예. 시흥에서 이렇게 원래 바다 수영하는 사람들인데, 이제 나이가 들다 보니까 이제 수면에서 수상으로 올라왔어요. <laughs> 이제 수면에서 수상으로 올라오세요. <laughs> 예, 안전하게 수영하세요. <laughs> 네, 갈게요. 네. 아니, 물소리, 바람소리 얼마나 좋아요. 물냄새도 안 나고. 물안개 속으로 들어갑니다. <laughs> 직진.
참 예쁘게 잘 들고. 예쁘네.
와, 단풍이 예쁘게 들었다, 저쪽에. 왼쪽에 한번 보세요. 예, 올 때 저쪽으로 한번 더 돌릴게요. 아, 역시 밸런스가 좋아요. <laughs> 저기 청평사 선착장이 보입니다. 수영하시는 분들이 와가지고 좀 쉬었다가 다시 출발하는 것 같기도 하고. 자, 그러면 청평사 선착장까지 출발. 청평사 이 소양호에 수영하러 굉장히 많이 오셨네. 앞에 만났던 팀은 한강에서 오셨고, 이쪽은 어디서 오셨나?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수위가 지난달에 왔을 때보다 훨씬 더 높아졌네. 낙엽 불어내는 그 소리에 저게. 오늘 9대 대놓으니까 뭐가 많다. 청평사 선착장에 도착해서 이제 청평사로 올라갑니다.
청춘이야. 아니요, 한 그 400m도 채 안 돼요. 오늘 구송폭포 들어가실 거예요? 아니, 적응을 해야죠. 서서 타야지. 내년에는. 저 위로 가면 구송폭포가 있는데 거기까지 한번 가볼게요. 요즘 이런 올레길 가면 참 좋은데 제주도도 너무 좋던데요. 10월 말에 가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. 아, 구송폭포에 도착. 9개의 소나무. 네, 그래서 이름이 구송폭포. 따뜻해! 따뜻해! 청평사에 도착. 아, 청평사 또 회전문을 또 한번 동영상.
어디 가린다, 저기 잠깐만. 뒤에 경호원이. 자, 다시. 하나, 둘. 지키셔도 돼요. 하나, 둘, 셋. 셋, 셋, 둘. 우와, 이제 밝게 잘 나온다. 아까 어두웠어. 다시 찍어. 하나, 둘.
다리, 다리. 다리, 다리, 다리.
다리까지 들면 중심이 안 잡혀.
네, 따신 물을 많이 가져왔어. 커피를 많이 타드릴 수가 있어.
나도 한 개 가져왔어.
이영이가 아니, 다들 두 마리 치킨 온다는데
몇 명 안 되니까 다른 것도 싸우니까.
두 개 왔어? 사이 9시 딱 맞았는데 집에서 하나 먹어버려가지고.
언니는? 이거 뭐야?
언니 치킨 가져왔다.
어머, 어머, 치킨이야.
아니, 두 마리 가지고 온다는데
와, 또.
아니야, 한 마리면 충분해.
나는 그래야지 될 것 같아.
자, 사탕.
야, 치킨이다.
먹을 거 많네. 먹을 거 많아.
자, 김치까지.
뭐야, 언니? 물을 안 가지고 왔어.
이거 언니가 만들었어.
치킨 먹을래.
맛있어.
자, 일단, 쑥떡, 쑥떡.
향 끝내주는데?
꿀이야.
진짜, 진짜 쑥이야. 자, 어디요? 먹기 좋게.
아, 사과 맛있다.
요즘 저기 도로가에서 쑥 뜯으면 안 된다던데. 중금속이 많다고. 이야, 완전 통닭까지, 야, Shake it, shake it. 아니, 빵도 가져오셨어요?
응.
떡, 아니, 잡은 사람 먹었어.
먹었어, 우리 언니 차에서.
차에서 먹었어. 나 커피.
자, 커피.
나도 오미자 먹을래.
따뜻한 거.
따뜻한 거 먹고 싶어.
누나, 따뜻한 거 또 커피 드실 분.
자, 오미자 드실 분.
커피, 오미자. 아이씨, 커피가 안 팔리네, 갑자기.
장사 잘 한 모금만 줘봐.
잠시.
한 모금 하고
아유, 그래도 깔끔하게 다 드셨다. 완전히
그거 하고 또 손가락 빨을 거잖아.
햇살이 따뜻하다. 아, 예쁘다. 해가 내리니까 더 예쁜데요? 예. 아, 다시 청평사 선착장에 도착. 아우, 저기 유람선이 온다. 이제 패들을 준비해서 다시 소양강댐 정상 주차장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거리는 한 4km. 오케이.
어? 그러니까.
와, 바람 세다. 그래도 보드가 안정적이어서 다행입니다.
지난번에 이렇게 셀 거라고 얘기.
예. 몸을 이렇게 세우면서 잘하시고 계세요. 화이팅! 바람이 너무 시원하게 불어줘서 그렇지. 갈 때도 맞바람, 올 때도 맞바람. 아니, 이상하게 이쪽 소양호는 갈 때 맞바람, 올 때 맞바람, 아니면 아예 바람이 없거나, 예? 아예 바람이 없거나, 그 둘 중에 하나인 것 같아. 소양강댐에서 정상주차장에서 출발한 유람선. 아, 사람들 많다. 자, 다시 소양강댐 정상주차장에 도착. 수고하셨습니다. 자, 다 왔습니다. 화이팅! 됐어, 됐어. 무사히 마치고 복귀합니다.